오늘은 서해에 불법 구조물을 설치한 중국과 이에 맞서 우리 해양경비대를 구출하기 위해 투입된 대한민국 UDT 대원들의 압도적인 참교육 전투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전체 알림 설정까지 모두 완료해주시면 대한민국 국군이 전 세계를 압도하는 최첨단 무기체계 소식과 우리 영토를 지키는 용사들의 숨막히는 활약상을 그 누구보다 생생하고 빠르게 전달받으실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 2026년 10월 15일 새벽 2시 서해 최북단 백령도 인근 해상은 한치 앞도 가늠할 수 없는 짙은 해무에 완전히 갇혀 있었어요. 차갑게 식어버린 바닷바람은 옷깃을 파고들어 살결을 얼어붙게 만들었고, 거칠게 일렁이는 파도는 삼천통급 해경 경비함인 태평양 5호함의 육중한 선체를 사정없이 뒤흔들고 있었지요. 당시 조타실에서 레이더 화면을 날카롭게 감시하던 이민우 경위는 평소와는 다른 기묘한 신호를 포착하고 눈을 가늘게 떴어요. 레이더 화면상에는 우리 영해 깊숙이 들어온 위치에 거대한 물체 수십 개가 점으로 표시되고 있었는데, 그것은 단순한 어선들의 무리가 아니라 마치 거대한 요새가 바다 위에 건설된 듯한 기괴한 형상이었어요. 이민우 경위는 가슴속에서 차오르는 불길한 예감을 억누르며 즉시 함장에게 보고한 뒤 상황 파악을 위해 고속 단정을 하수하라는 명령을 내렸어요. 차가운 금속 난간을 부여잡은 해경 대원들의 손에는 긴장감으로 인한 땀이 배어나왔고, 고속 단정 엔진의 육중한 진동이 발바닥을 통해 전신으로 고스란히 전해졌지요. 짙은 안개를 뚫고 조심스럽게 전진하던 단정의 전방으로 마침내 그 거대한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했을 때 대원들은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 중국이 우리 영해 내의 전략적 요충지인 암초를 중심으로 거대한 철강 구조물을 불법으로 설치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 구조물은 흡사 해상 군사기지와 같은 위용을 뽐내고 있었고, 그 주위로는 수백 척의 중국 무장 어선들이 겹겹이 에워싸며 철통 같은 방어선을 구축하고 있었어요. 이민우 경위는 확성기를 높이 들고 이곳은 명백한 대한민국 영해이므로 즉시 모든 불법 행위를 중단하고 퇴거할 것을 엄중하게 경고했어요. 하지만 안개 속에서 돌아온 것은 평화적인 답변이 아니라 수백 척의 어선들이 일제히 엔진을 분출하며 내뿜는 시커먼 매연과 귀를 찢는 듯한 위협적인 경적 소리였어요. 어선들은 갑자기 대형을 맞추더니 해경 단정을 향해 무서운 속도로 돌진하기 시작했어요. 배 옆면에는 날카로운 쇠창살들이 고슴도치처럼 박혀 있었고, 갑판 위에는 헬멧을 쓴 정체불명의 괴한들이 쇠파이프와 화염병을 들고 살기등등하게 대기하고 있었지요. 순식간에 포위당한 해경 단정 위로 거대한 갈고리들이 날아와 박혔고, 적들은 우리 대원들을 향해 무차별적인 공격을 퍼붓기 시작했어요.
요동치는 선체 위에서 이민우 경위와 대원들은 필사적으로 저항하며 공권력을 집행하려 했지만 수적인 열세와 예상치 못한 기습적인 공세에 밀릴 수밖에 없었어요. 설상가상으로 구조물 상층부에서 강력한 섬광탄이 터지며 대원들의 시야를 완전히 마비시켰고 그 혼란스러운 틈을 타 무장한 괴한들이 단정 위로 난입하여 우리 해경 대원들을 강제로 제압하고 차가운 구조물 내부로 끌고 가 가두어 버렸어요. 이 소식은 즉시 해군작전사령부에 보고되었고 대한민국 최고의 특수부대 UDT 대원들에게 긴급 출동 명령이 떨어졌어요. 김상훈 소령은 부대 비상 사이렌이 기지 전체를 울리기도 전에 이미 단독 군장을 마친 상태였어요. 그의 가슴속에는 우리 해경 대원들이 적들의 차가운 감옥에 갇혀 고초를 겪고 있다는 사실이 불덩이처럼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지요. 헬기 격납고의 육중한 문이 열리며 밤 공기를 가르는 거대한 로터 소리가 들려왔고 UDT OGB 팀원들은 마치 하나의 정교한 기계처럼 일사불란하게 수송 헬기에 몸을 실었어요. 헬기 내부의 붉은색 조명은 대원들의 날카로운 눈빛을 더욱 서늘하게 비추고 있었고 공기 중에는 총기 손질용 기름 냄새와 대원들의 팽팽한 긴장감이 뒤섞여 묘한 압박감을 만들어냈지요. 김상훈 소령은 팀원들의 어깨를 일일이 두드리며 이번 작전은 단 한 명의 희생자도 없이 동료를 구해내야 하는 절체절명의 임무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어요. 수송기가 서해 상공의 목표 지점에 도달하자 기내의 기압이 급격히 변하며 뒷문인 램프가 서서히 열리기 시작했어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몰아치는 강한 기류는 대원들의 전투복을 사정없이 할퀴었지만 그 누구도 흔들림 없이 강하 신호를 기다렸지요. 마침내 초록색 신호등이 켜지는 순간 김상훈 소령을 선두로 대원들은 망설임 없이 허공으로 몸을 날렸어요. 자유 낙하를 하는 동안 살결을 찢을 듯한 차가운 바람이 고글 너머로 느껴졌고 심장 박동 소리가 귓가를 때리는 풍절음보다 더 크게 울려 퍼졌지요. 적의 레이더망을 피하기 위해 해면 근처에서 낙하산을 펼치는 초저고도 강하 전술을 선택한 대원들은 마치 어둠 속을 낙하하는 검은 그림자와도 같았어요. 차가운 바다에 착수하는 순간 뼈를 깎는 듯한 추위가 전신 수트를 뚫고 들어왔지만 대원들은 본능적으로 낙하산을 분리하고 수중 추진기를 가동했어요. 물속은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암흑의 세계였지만 대원들은 손목에 장착된 위성 항법 장치와 서로의 수중 통신 장비에 의지해 대형을 유지하며 나아갔지요. 수압이 폐를 조여오고 거친 조류가 몸을 흔들었지만 UDT 대원들의 강력한 발차기는 멈추지 않았어요. 마침내 수면 위로 아주 조심스럽게 머리를 내밀었을 때 눈앞에는 중국이 설치한 거대한 철강 요새가 괴물 같은 위용을 뽐내며 서 있었지요.
구조물 곳곳에서 뿜어져 나오는 서치라이트의 불빛이 해면을 날카롭게 훑고 있었고 그 빛을 피해 대원들은 구조물 하단의 육중한 지지대 뒤로 은밀히 숨어들었어요. 지지대에 몸을 밀착시키자 녹슨 철의 비릿한 냄새와 거친 파도 소리가 대원들의 감각을 자극했어요. 김상훈 소령은 손가락 끝으로 미세한 진동을 느끼며 적들의 경계태세를 살폈지요. 상층부에서는 무장한 괴한들이 무거운 발소리를 내며 순찰을 돌고 있었고 그들의 거친 중국어 대화 소리가 바람을 타고 내려왔어요. 김상훈 소령은 박철우 상사에게 수신호를 보내 공압식 등반 장비를 준비하게 했어요. 이 장비는 소음이 거의 발생하지 않도록 특수 제작된 것으로 날카로운 갈고리가 상단 난간에 고정되자 대원들은 중력을 거스르듯 수직벽을 타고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팔 근육이 터질 듯한 고통이 찾아왔지만 대원들은 이를 악물고 단 1인치의 오차도 없이 목표 지점을 향해 전진했지요. 구조물 중간층인 제1데크에 발을 디딘 대원들은 가장 먼저 주변의 경계병을 소탕하기로 했어요. 어둠 속에서 소리 없이 움직이는 UDT 대원들은 마치 실체가 없는 유령과도 같았지요. 김상훈 소령은 복도 모퉁이에서 담배를 피우며 방심하고 있던 적의 경계병 뒤로 번개처럼 다가갔어요. 한 손으로는 적의 입을 막고 다른 한 손으로는 경동맥을 정확히 압박해 단 2초 만에 무력화시켰지요. 쓰러지는 적의 몸이 철제 바닥에 부딪혀 소리가 나지 않도록 박철우 상사가 신속하게 받아내어 사각지대로 옮겼어요. 이런 식으로 대원들은 외곽의 경계망을 하나씩 지워나갔고 구조물 내부는 UDT 대원들의 완벽한 통제 아래 서서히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전진하는 복도마다 설치된 폐쇄회로 카메라들은 이미 대원들이 사전에 해킹한 무선 장비에 의해 무용지물이 된 상태였지요. 대원들은 K20 원소총의 조정관을 단발로 위치시키고 복잡하게 얽힌 파이프라인을 방패 삼아 중앙 통제실 방향으로 나아갔어요. 발바닥을 타고 전해지는 거대한 발전기의 진동음은 대원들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켰지만 그들의 호흡은 놀라울 정도로 차분하고 일정했어요. 공기 중에는 타버린 기름 냄새와 습한 바다 냄새가 뒤섞여 코끝을 찔렀지만 대원들은 오직 적의 사소한 움직임과 소리에만 온 신경을 집중했지요. 그들은 이제 적의 심장부로 들어가는 거대한 철문 앞에 도착했고 김상훈 소령은 문손잡이에 손을 올린 채 팀원들에게 마지막 전투 준비 신호를 보냈어요. 김상훈 소령은 문손잡이에 소형 내시경 카메라를 아주 조심스럽게 밀어넣으며 안쪽 상황을 살피기 시작했어요. 화면 속에는 손이 뒤로 묶인 채 차가운 철제 바닥에 무릎을 꿇고 있는 이민우 경위와 해경 대원들의 모습이 보였고 그 주변을 무장한 괴한 12명이 비웃으며 둘러싸고 있었지요.
적들은 우리 대원들을 위협하며 거칠게 발길질을 하고 있었고 그 광경을 지켜보는 UDT 대원들의 눈등 근육은 분노로 인해 파르르 떨리기 시작했어요. 김상훈 소령은 주먹을 꽉 쥐어 대원들에게 침투 신호를 보냈고 박철우 상사는 문틈 사이에 정밀 절단 폭약을 소리 없이 부착했지요. 정적만이 흐르는 복도에는 대원들의 거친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고 공기 중에는 긴장감으로 인한 무거운 압박감이 가득 차 있었어요. 김상훈 소령이 손가락 3개를 펴보이며 마지막 카운트다운을 시작했어요. 손가락이 하나씩 접힐 때마다 대원들의 심장 박동은 더욱 빨라졌고 마침내 마지막 손가락이 접히는 순간 서해의 고요를 산산조각 내는 거대한 폭음이 복도를 뒤흔들었지요. 콰광하는 소리와 함께 육중한 철문이 종이장처럼 구겨지며 안쪽으로 날아갔고 그와 동시에 눈을 멀게 하는 강렬한 백색광의 충격 섬광탄 세 발이 격실 내부에서 연달아 터졌어요. 적들이 비명을 지르며 눈을 감싸쥐고 바닥을 뒹구는 찰나 UDT 대원들은 자욱한 화약 연기를 뚫고 마치 번개처럼 안으로 들이닥쳤지요. 김상훈 소령은 야간 투시경의 눈부심 방지 기능을 활용해 혼란에 빠진 적들의 위치를 순식간에 파악하고 K20 원소총의 방아쇠를 당겼어요. 소음기 끝에서 뿜어져 나오는 짧고 강렬한 불꽃은 적들의 가슴과 머리에 정확히 박혔고 무기를 차에 잡지도 못한 괴한들은 단 한마디의 비명도 지르지 못한 채 바닥으로 고꾸라졌어요. 박철우 상사와 다른 대원들도 약속된 구역을 향해 정밀한 사격을 가하며 격실의 사각지대를 하나씩 지워나갔지요. 바닥에는 적들이 흘린 시커먼 피와 탄피들이 어지럽게 널리기 시작했고 공기 중에는 매캐한 화약 냄새가 진동하며 대원들의 아드레날린을 자극했어요. 이민우 경위는 갑작스러운 상황에 정신을 차리지 못하다가 어둠 속에서 빛나는 UDT 대원들의 자랑스러운 태극기 패치를 확인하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것을 느꼈어요. 김상훈 소령은 신속하게 이민우 경위에게 다가가 단검으로 그의 포박을 끊어내고 어깨를 강하게 쥐어주었지요. 괜찮으냐고 묻는 낮은 목소리에는 동료를 향한 굳건한 신뢰와 따뜻한 위로가 담겨 있었고 해경 대원들은 UDT 대원들의 엄호를 받으며 필사적으로 탈출 준비를 서둘렀어요. 하지만 그들이 격실을 벗어나려는 찰나 구조물 전체에 귀를 찢는 듯한 비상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어요. 적들이 우리 군의 침투를 완전히 파악하고 기지 전체에 비상령을 내리며 대대적인 방역을 시작한 것이었지요. 복도 저편에서는 수십 명의 적이 발을 맞추어 달려오는 육중한 군화 소리가 들려왔고 구조물 외부에서는 대기하고 있던 중국 무장 어선들이 서치라이트를 일제히 이쪽 격실 창문으로 집중하며 위협적인 사격을 가해왔어요. 7.62mm 탄환들이 철제 벽면을 때리며 팅팅거리는 금속음을 냈고 불꽃이 사방으로 튀며 대원들의 시야를 가로막았지요.
상황은 급격하게 악화되었고 좁은 격실 안에 갇힌 우리 대원들은 순식간에 고립될 위기에 처했어요. 절체절명의 위기는 바로 그 다음 순간에 찾아왔어요. 상층부 환기구를 뚫고 적들의 최정예 타격대가 로프를 타고 내려오며 무차별적인 사격을 퍼붓기 시작했거든요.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의 공격에 대원들은 급히 엄폐물 뒤로 몸을 숨겼지만 적들의 화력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거세졌어요. 특히 구조물 천장 쪽에 숨겨져 있던 12.7mm 중기관총이 포효를 내뿜기 시작하자 철제 벽면은 종이장처럼 무참히 뚫려 나갔고 대원들의 머리 위로 파편들이 비처럼 쏟아졌지요. 김상훈 소령은 무전기를 통해 외곽의 지원을 요청하려 했지만 적들의 강력한 전파 방해 장치 때문에 통신기는 지직거리는 소음만을 내뿜고 있었어요. 김상훈 소령은 차가운 바닥에 몸을 밀착시킨 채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했어요. 정면 돌파는 자살 행위나 다름없었고 후방은 깎아지른 듯한 구조물 외벽뿐이었지요. 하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의 눈빛은 더욱 차갑게 빛나기 시작했지요. 그는 박철우 상사에게 수신호를 보내 복도 쪽으로 연막탄 네 발을 투척하게 했어요. 치익하는 소리와 함께 자욱한 연기가 복도를 가득 채우자 UDT 대원들은 야간 투시경에 의지해 적들의 화망을 피해 전진하기 시작했어요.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연기 속에서 적들은 당황하여 허공에 총을 갈겨댔지만 우리 대원들은 적들의 총구 섬광을 보고 위치를 파악해 정밀한 방역을 가했지요. 복도 곳곳에서는 처절한 근접 전투가 벌어졌어요. 김상훈 소령은 달려드는 적의 소총을 손으로 쳐내고 곧바로 권총을 뽑아 적의 미간을 꿰뚫었지요. 박철우 상사는 탄창이 비자마자 소총의 개머리판을 휘둘러 적의 턱뼈를 산산조각 냈고 다른 대원들도 숙련된 격투술로 적들을 하나둘 제압해 나갔어요. 하지만 적들의 숫자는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상층부에서 더 많은 병력이 쏟아져 내려오고 있었어요. 공기 중에는 타버린 전선의 매캐한 냄새와 뜨거운 탄피의 열기가 가득 찼고 대원들의 전투복은 땀과 먼지로 범벅이 되었지만 그들의 투지는 결코 꺾이지 않았어요. 이때 적들의 중기관총 사격이 더욱 거세지며 대원들이 위치한 복도의 천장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어요. 거대한 철골 구조물이 비명을 지르며 대원들의 앞길을 가로막았고 자욱한 먼지 속에서 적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오는 듯했지요. 김상훈 소령은 무너진 잔해를 방패 삼아 대원들을 재정비시켰어요. 부상당한 최정훈 중사가 고통을 참으며 다시 총을 잡는 모습에 김상훈 소령은 이를 악물었지요.
이제는 단순히 탈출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 구조물 전체를 전쟁터로 만들어 적들을 괴멸시켜야 한다는 사실을 그는 직감했어요. 서해의 차가운 바다 위에 세워진 이 철제 요새는 이제 대한민국 UDT의 분노가 폭발하는 거대한 용광로가 될 준비를 마쳤어요. 김상훈 소령은 무너져 내린 철골 잔해 사이로 비치는 적들의 총구 섬광을 매섭게 노려보았어요. 자욱한 먼지와 화약 연기가 뒤섞인 복도는 그야말로 생지옥과 같았지만 UDT 대원들의 눈빛은 오히려 더 차갑게 가라앉았지요. 김상훈 소령은 등 뒤에 밀착해 있던 박철우 상사에게 짧고 강한 수신호를 보냈어요. 이제는 숨어 있을 때가 아니라 우리 군의 압도적인 화력이 무엇인지 똑똑히 보여줄 차례였거든요. 박철우 상사는 기다렸다는 듯 등에 메고 있던 국산 경기관총의 자존심인 K15 경기관총을 앞으로 고쳐 잡았어요. 이 총은 기존의 장비보다 훨씬 가볍고 정밀하면서도 연사력만큼은 그 어떤 중화기에도 뒤처지지 않는 우리 기술의 결정체이지요. 박철우 상사가 거대한 철골더미 위로 몸을 날리며 경기관총의 방아쇠를 힘껏 쥐어짜기 시작했어요. 두두두두 하는 육중한 포효가 좁은 복도 전체를 찢어발기듯 울려 퍼졌고 총구 끝에서는 쉴 새 없이 눈부신 불꽃이 뿜어져 나왔지요. 7.62mm 탄환들이 직선으로 뻗어나가 적들이 숨어있던 철제 바리케이드를 종이장처럼 뚫어버렸고 적들은 비명조차 지르지 못한 채 추풍 낙엽처럼 쓰러져 갔어요. 뜨겁게 달궈진 탄피들이 바닥에 쏟아지며 쟁강거리는 금속음을 냈고 그 소리는 마치 우리 군의 승리를 예고하는 전주곡처럼 들렸지요. 적들은 예상치 못한 압도적인 연사 화력에 당황하여 뒤로 물러나기 시작했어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김상훈 소령은 대원들에게 돌격 명령을 내렸어요. UDT 대원들은 마치 굶주린 늑대처럼 연막탄의 자욱한 구름을 뚫고 적진 한복판으로 뛰어들었지요. 대원들의 K-20 원소총은 단 한 발의 낭비도 없이 적들의 급소를 정확히 타격했어요. 복도 모퉁이마다 매복해 있던 적들이 기습을 시도했지만 UDT 대원들은 이미 헬멧에 장착된 최첨단 야간 투시경과 적외선 표적 지시기를 통해 적들의 위치를 낱낱이 파악하고 있었지요. 적이 방아쇠를 당기기도 전에 우리 대원들의 탄환이 먼저 그들의 이마를 꿰뚫었고 복도는 순식간에 적들이 흘린 피와 타버린 화약 연기로 가득 찼어요. 이때 상층부에서 다시 한번 적들의 12.7mm 중기관총이 사격을 시작했어요. 육중한 대구경 탄환들이 천장을 뚫고 내려와 대원들의 발치를 사정없이 때렸지요.
철제 바닥이 움푹 파이고 파편들이 사방으로 튀어올라 대원들의 볼을 할퀴었지만 김상훈 소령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어요. 그는 전술조끼에서 국산 기술로 개발된 소형 다목적 유도 탄약을 꺼내들었지요. 이 정밀 무기는 좁은 실내에서도 장애물을 피해 목표를 정확히 타격할 수 있는 최첨단 장비예요. 김상훈 소령이 표적 지시기로 상층부 기관총 진지를 조준하고 발사하자 작은 탄환이 포물선을 그리며 환기구 안으로 빨려 들어갔어요. 잠시 후 쾅 하는 거대한 폭음과 함께 천장에서 시커먼 불길이 솟구쳐 올랐고 대원들을 괴롭히던 중기관총의 포효는 순식간에 잦아들었지요. 적들의 화력 거점 무너지는 것을 확인한 대원들은 더욱 속도를 높여 전진했어요. 발바닥을 통해 전해지는 구조물의 진동은 점점 더 심해졌고 어디선가 파이프가 터져나와 뜨거운 증기가 복도를 가득 채웠지만 대원들은 멈추지 않았어요. 땀방울이 고글 안쪽으로 흘러내려 시야를 방해하고 방탄복의 무게가 어깨를 짓눌러 왔지만 동료를 구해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그들은 기계처럼 움직였지요. 복도 끝에 다다랐을 때 적들이 설치한 최후의 방어선인 강철 셔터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적들은 이 문만 닫으면 우리 대원들을 고립시킬 수 있다고 믿었겠지만 UDT 대원들에게는 불가능이란 없었지요. 박철우 상사는 달리는 와중에도 등에 메고 있던 고성능 플라스틱 폭약을 꺼내 문틈 사이에 정확히 부착했어요. 김상훈 소령의 신호에 맞춰 폭약이 터지는 순간 거대한 강철 셔터는 마치 종이봉투가 터지듯 산산조각이 났지요. 폭발의 충격파와 함께 대원들은 무너진 문을 넘어 외부 데크로 쏟아져 나갔어요. 외부 데크로 나가자마자 서해의 차가운 바닷바람이 대원들의 뜨겁게 달궈진 얼굴을 때렸어요. 하지만 안도의 한숨을 내쉴 틈도 없이 바다 위에서 대기하던 수십 척의 중국 무장 어선들이 일제히 서치라이트를 켜며 우리 대원들을 조준하기 시작했지요. 눈부신 광선들이 대원들의 눈을 멀게 하려 했지만 UDT 대원들은 침착하게 엄폐물 뒤로 몸을 숨겼어요. 적선에서 발사된 기관총탄들이 철제 구조물을 때리며 불꽃을 일으켰고 바다 위는 순식간에 전쟁터로 변해버렸지요. 김상훈 소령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듯 소총의 탄창을 갈아 끼우며 입술을 굳게 다물었어요. 적들은 수적인 우위를 믿고 구조물을 향해 서서히 포위망을 좁혀오고 있었고 하늘에는 적들의 지원 헬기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지요. 하지만 김상훈 소령의 무정의 너머로 우리 해군의 웅장한 엔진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서해의 밤하늘은 우리 군의 압도적인 방역으로 더욱 뜨겁게 타오를 준비를 마쳤어요.
대원들은 서로의 눈빛을 확인하며 다시 한번 총구를 다잡았고 서해의 평화를 더럽힌 자들에 대한 준엄한 심판의 시간이 정점을 향해 치닫고 있었어요. 서해의 밤바다는 분노한 것처럼 거칠게 요동치고 있었고 차가운 바닷물이 섞인 시커먼 매연은 대원들의 폐부 깊숙이 파고들어 숨을 쉴 때마다 가슴을 아릿하게 만들었어요. 김상훈 소령은 강철 엄폐물 뒤에 몸을 밀착시킨 채 적들의 빗발치는 총탄이 금속 난간을 때리며 내는 날카로운 파열음을 온몸으로 받아냈지요. 눈앞의 바다 위에는 수십 척의 중국 무장 어선들이 뿜어내는 서치라이트 불빛들이 기괴한 춤을 추고 있었고 그 빗줄기 사이로 7.62mm 총탄들이 예광탄의 붉은 궤적을 그리며 대원들의 머리 위를 아슬아슬하게 스쳐 지나갔어요. 금속의 차가운 질감과 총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뜨거운 열기가 묘하게 뒤섞인 현장에서 김상훈 소령은 전율하는 아드레날린을 느끼며 K20 원소총의 총구를 다시 한번 다잡았어요. 여러분, 오늘 들려드린 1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전체 알림 설정까지 완료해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박진감 넘치는 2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